그 다음 지문은 algae에 관한 내용인데 algae, 조류라고 하죠. 그래서 조류 혹시나 모르는 친구들 있을까봐 이렇게 강 같은 데 가면 이렇게 그 녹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이런 걸 조류라고 하지. 자, 그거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just like a plant, 딱, 딱 식물들처럼 algae absorb carbon dioxide, algae도 이산화탄소를 흡수합니다. 자, as 뭐뭐 하면서. 자, 그것들이 광합성 작용을 하면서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그리고 and는 이쪽으로 연결이 돼야 되겠네. 그것을 가두어 버립니다. Into the molecules of their body. 그들의 몸에 분자 속에 그것을 가둡니다. 그러니까 식물들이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내주죠. 자, like bacteria, 박테리아들처럼 many algae are so delicate that, 자, 여기는 so that 용법이 사용이 된 거예요. 매우 뭐뭐해서 뭐뭐하다. 많은 조류들이 매우 섬세해서 그래서 delicate 하면 fragile, 연약한 이라는 뜻이 되는 거야. 자, 매우 연약해서 they decompose quickly, 그것들은 아주 빠르게 after they die, 그들이 죽은 이후 빠르게 분해, 그러니까 저기 뭐야, 분해되어집니다. 그래서 they do not keep carbon dioxide out of air for long. 그들은 이 이산화탄소를 그 대기 바깥에 for long, 오랫동안 대기 바깥에 유지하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그 몸에서 흡수해가지고 이산화탄소를 갖고 있어야 되는데 죽은 다음에 빨리 분해되어 버리면 이산화탄소가 다시 대기 중으로 방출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keep 동사를 잘 이해를 해야 돼요. 이산화탄소를 대기 바깥에 유지한다. 그러니까 가두고 있다, 가두고 있지를 못한다. Lock을 못한다라는 얘기야. 그러나 however, 그러나 microscopic algae, 자, 저기 뭐야, 미세 조류 called coccolithophorid, <laughs> 참 발음하기도 힘들다. or just coccolith. 자, 이거라고 불리는 called 뭐뭐라고 불리는 5형식 PP가 되겠죠. 얘는 목적격 보어야. 그래서 이렇게 불리는 이 미세 조류들은 make a shell, 껍질을 만듭니다. of calcium carbonate.
그래서 탄산칼슘의 껍질을 만듭니다. This shell is so dense. 이 껍질은 매우 밀도가 높아서, dense 하면은 매우 밀도, 그러니까 밀도가 높은 이라는 뜻이에요. 여기도 so that 구문이 사용됐고. 그러면 dense라는 얘기는 무겁다라는 얘기야. 결국은 밀도가 높다는 얘기는 매우 이 껍질은 매우 무거워서 as soon as the coccoliths die, 그 이 미세 조류가 죽자마자, 아, 2번이라 그러죠. 2번. 아이고, 미안. 여기는 V가 아니라 주어라고 그래야죠. 이 that절의 주어는 여기가 주어가 되는 거야. 그들의 몸은 가라앉습니다. To the bottom of the ocean. 바다의 바닥에 가라앉습니다. The cold temperature there. 거기에 차가운 온도는 slow가 동사야. 느리게 합니다. Decay. 아까는 동사로 decompose 나왔고 명사로 decay가 나왔네. 자, 이 부패를 느리게 합니다. To such a degree. 그러한 정도까지. That절한 정도까지 그 부패를 느리게 합니다. The shell do not break down for thousand, even millions of years. 수천 년, 심지어는 수백만 년 동안 깨어지지 않을 정도까지 그 부패를 느리게 합니다. Wow. 그럼 바닥에 가보면 얘네들 껍질 겁나 많겠다. Consequently, 그 결과, as these microscopic algae grow and then die, 그 결과 이 as 뭐뭐 하면서 이 미세 조류들이 성장하고 그리고 나서는 죽으면서 하면서 carbon dioxide is removed from the atmosphere for long time. 그래서 이 대기로부터 매우 오랜 시간 동안 제거되어집니다. 이산화탄소가. <coughs> 그래서 one of the possibility, one of 뭐뭐 중에 하나죠. 자, 그 가능성 중에 하나. 뭘 위한? Combating, 싸우다. 지구 온난화와 싸우는 것을 위한 가능성 중에 하나가 그래서 to부정사인 것입니다. To make these algae grow faster and more abundantly. 그래서 이 조류들이, 그래서 여기는 앞에서 1번 썼으니까 2번이라고 하자. 근데 사역동사로 사용이 된 거죠. 그래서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
더 빠르게 그리고 더 풍성하게 자라게끔 만드는 것입니다. 뭐함으로써? Exhausting은 말도 안 되고 고갈시키다는 말도 안 되고 fertilizing, fertilize 하면 비료야. 그러니까 여기 동사로 사용해야 되니까 비옥하게 함으로써 3번이라고 할게요. 바다를. 근데 그 지역에서 어떤 지역이야? Coccolith가 4번이라고 합시다. 이미 살고 있는 지역에서의 바다를 비옥하게 함으로써 이 조류들이 더 빠르게 그리고 더 풍성히 자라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 가능성 중에 하나가 해결책이란 얘기죠, 결국은. 자, the hypothesis is that 그래서 가정은 가설은 that절입니다. By adding just enough of the right kind of nutrient 그래서 단지 충분한 것을 더함으로써 1번이라고 할게요. 무엇에 충분한 것? 올바른 종류의 영양분에 충분한 거를 더함으로써 얘네가 먹는 얘네 그 조류 이 조류가 좋아하는 먹이를 더해줘야지 딴 거를 더해주면 안 되니까. 자, coccolith는 will grow rapidly 빠르게. 여기 rapid 들어가면 안 돼. ly 들어가야 돼요. 빠르게 성장할 것입니다. 근데 충분히 빠르게 enough to 뭐뭐 하기에 충분히 빠르게 자랄 것입니다. 시작하기에 뭐를 시작할까? 제거하는 것을 2번이라고 하자. Large amount of carbon dioxide 많은 양의 이산화탄소를 제거하는 것을 시작하기에 충분히 빠르게 자랄 것입니다. That will offset much of the damage. 그리고 그것은 많은 손상을 상쇄시킬 것입니다. 이건 3번이라고 할게요. 여기 many 들어가면 안 돼. 뒤에 단수지. 그래서 여기는 that이 하나 생략돼 있고 이렇게 문장 중간에 주어 동사가 떠 있으면 언제나 that이 생략돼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행하는 그 많은 damage를 offset 상쇄시킨다. 자, 뭐 함으로써 근데 우리가 행하나? by 5번이라 그러자 이거는. <clears throat> 그래서 원유와 석유와 그리고 석탄을 태움으로써 우리가 행하는 그 많은 damage를 상쇄시킬. 그래서 근데 여기가 이 that이 조금 중요한데 이게 지금 주격 관계대명사란 말이야. 뒤에 주어가 없죠. 근데 이 주격 관계대명사가 앞에 있는 이산화탄소를 선행사로 받는 것도 아니야. 그래서 얘가 선행사로 받는 게 이렇게 가야 돼.
그래서 여기는 문법 문제로 나올 때 되게 헷갈릴 수 있어. 그래서 요 앞에 있는 그 carbon dioxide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 되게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이 석유와 석탄을 태움으로써 우리가 행하는 많은 그 피해를, 자연에 끼치는 그 많은 damage를 상쇄시킬 코콜리스가 커다란 양의, 그러니까 큰 양의 이산화탄소를 제거하는 것을 시작하기에 충분히 빠르게 자랄 것입니다. 그러니까 얘네들한테 먹이를 줌으로써. So far, 지금까지는 so far. 자, experimental trial, 실험적 시도들이 have been encouraging, 고무적이었습니다. 이것도 ing 들어가는 거. 그래서 encouraging 한다는 얘기는 고무적인, 이거는 희망적인이라는 뜻이에요. hopeful. 얘네들만 열심히 기르면 지구 온난화, 그 이산화탄소 문제로 인한 지구 온난화가 해결될 수도 있으려나? 그럼 좀 더 지구가 오래 살겠네. 여기까지.